어서 전장으로! 빨리 빨리! 내 도끼가 피에 목말라 하는군. 드디어 재미 좀 보겠는걸. 두 동강 내주마. 몰살이다. 남자의 가치는 그 사람의 수염 길이와 허리둘레로 가늠할 수 있지. 록파의 힘이 느껴진다. 약탈이다. 전투로 가고 있어. 사리가 차오른다. 이리로 와봐. 정말 안 아프게 해줄게. 내 약속하지. 저리 꺼져, 루저 녀석. 여긴 폭행의 도시. 주민은 너뿐. 고통행 열차에 탑승하시기 바랍니다. 우후! 와서 맛 좀 봐라. 난 형시바다의 제왕 형세이돈이다. 알아들었어, 형씨? 야, 내 맥주 건들지 마. 와우, 네 엄마다. 꽉! 구려. 오, 짜증내. 아, 형, 이러면 안 되지. 어우, 예, 응, 응. 내가 밸런스 파괴라고? 니네 엄마가 밸런스 파괴다. 어이, 소환사, 화끈한 언니 한두 명만, 아니 한 네 명만 좀 소환해 보라고. 어, 지금 당장. Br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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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ro. 아, 형씨. 오, 여긴 어디야? 와, 나 완전 몸짱인 듯. 이봐 형씨, 내가 좀 잘 나가거든. 엠티다, 엠티! 내가 좀 놀지. Go go! 언니들한테 데려다줘. 좋아, 가는 거야. 뭔데?
Chug! Chug! Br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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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ug! Oh yeah!
Kaboom! Kablooey! Boom, baby! Chug, chug!
감히 날 체포하겠다고? 우리 아빠가 누군지 알아? 어이 형씨, stun 걸지 마. 형심아씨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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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심아씨야!